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선생님, 차량 운전을 하다 보면 동물들을 치는 경우가 있잖아요.
네. 네.
그렇게 로드킬을 하게 되면 불길한 징조인지 그걸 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차 운전 중에 예상치도 못했던 곳에서 야생동물이나 이 새들이 차에 도로에 뛰어들어서 내가 주행하던 차에 이렇게 치여서 목숨을 잃게 되면 많은 생각과 이 충격과 함께 안타까운 상황들을 맞이하는 경우들 많이 이렇게 경험하실 텐데요. 내가 가고 있는 목적지에 대해서 이 불길한 일들이 생겨나는 건 아닌지 많은 이 불길한 생각들을 가지게 되실 텐데요. 이럴 때 많은 생각들이 교차하실 거예요. 죽은 동물들이 나에게 어떤 이 불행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닌지 별의별 생각들을 하게 될 텐데요. 본의 아니게 이런 상황들을 질문했을 때 동전을 이렇게 준비해 두셨다가 주저하지 마시고 동전을 던져주세요. 이 노잣돈에서 좋은 곳으로 가라고 하는 그런 뜻에서 던져주는 거고요. 동물들을 추모하는 마음이고, 이 또 침을 세 번 이렇게 창 바깥으로 이렇게 뱉어주시면 나쁜 액운액사를 퇴치하는 방법으로서 입안에 침이 없으면 그냥 퇴퇴퇴라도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퇴치하셔야 됩니다. 우리 인간의 침이 최고 독하다 그래요. 그래서 나쁜 액운을 물리치는 그런 이유고요. 또 동물들을 애도하는 마음으로 이 명복을 빌어주신다면은 야생동물 영혼들도 나쁜 기운도 다 따라들지 않으실 거예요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동물들을 로드킬 했을 때 노잣돈으로 동전을 던져주고 침을 세 번 뱉어서 액운액사를 막아가면 된다고 말씀 주셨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